아, 또 팔자연기 나와. 또 뭐야? 좋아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 그 무엇도 지 않겠지.
원한이 따로 있나. 우린 다 원한이지.
항상 해피한 원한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우, 목이 안 좋아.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나라에 누가 와도 지지 않겠지. 그대는 내 꿈,
당신은 콜라비.
항상 해피한 원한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유, 저도요 이 년 반 만에 나와가지고 하다 보니까 예, 목도 아프고 예, 아, 예, 이게 어제 오늘 무리했더니만 목이 완전히 가버렸어요.
멋있으시. 왜?
근데 갑자기 듀엣하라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 예?
한번 가봐. 시켰으면 뭘 줘야지.
그래, 그래, 여기는 여기고 나는 나고 사람 질이 틀, 지, 씨발, 사람 질이 틀리다고 돈도 틀리게 주네.
이건, 이건 놔준 거고. 그렇지. 그럼, 암만.
아, 누구는 씨발 뭐 주더만 나는 배추잎 주고 앉았네. 예라이 지미 카터 조지 부시 베락 오바마. 에이씨, 그래도 안 주는 새끼도 있는데 주니까 얼마나 좋아. 그죠? 아유, 감사합니다.
신발, 신발 벗어야 될 것 같아.
예. 야, 신발 오래됐다. 이거 매니저 누구야, 씨발. 이거 빵꾸난 거 이런 걸 시켜. 야,
아, 개그랄 신발 다 떨어졌다고.
아이고 세상에. 저렇게 바닥 나갖고 찢어질 정도로 저런 걸 신기게 하고 있어. 신랑 누구야, 씨발.
신랑이 없어, 근데.
좀만 새끼 아주 그냥.
신랑이 없어.
<laughs>
반장님한테 사달라 그러래.
예. 자, 아, 여기 사람 없는 데서 더 이렇게 해버리면, 예, 격이 떨어져.
<laughs> 네. 응.
거기다 물건 팔면 다 가요.
그렇지.
그죠?
응.
그래서 여기까지만 우리 은나라 고생 안 시키고 사람 많을 때 또 저희들이 다음 행사 또 갑니다.
응. 응, 응, 응.
예, 가니까 그때 또 저희들 그 달봉이 품바티비에 들어오시면요, 제가 어디 가는지 또 올라가니까, 에, 구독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달봉이와 좋은 친구들 카페, 예, 가입들 하시면 거기에 저희들이 행사 어디 어디로 가는지 다 나옵니다. 자, 고생하셨어요. 우리 은나라 품바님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야, 박수 치지면 안 돼.
응, 왜?
나 두 곡 해야 돼.
아, 두 곡 해야 돼? 어, 나 끝난 줄 알았어.
아, 저기, 추억의,
그래서 나 나오라 그런 줄 알았어. 예.
야, 세상에 못 따라가. 이렇게 위트쟁이. 그 위트가 다 어디 있는 거 했더니 배에 있으신 것 같아.
아, 예.
항상 물 끓이잖아, 우리가 가위 소독하고.
예, 예.
응. 안 다니잖아. 못 가나.
그래요, 그러면.
여기, 때릴 때.
예. 그, 알았어. 들어 누워버려, 씨발. 예. 그래. <laughs> 옷 빼려 있나, 있나, 있나. 아유, 예.
어머, 여우, 여우 꼬리 나왔네. 제가요, 구미호 되려다 못 돼가지고 꼬리가 하나밖에 안 나왔잖아. 가시는 거예요? 아, 들어가신 김에, 어, 얼른 노래해야 쓰겠다. 자, 신청도 해주시고 해봐. 나, 가, 나 들어가래잖아, 은나라. 응? 어. 아, 뭐 주실라. 어머나, 세상에. 어제부터 이거. 응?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세상에. 여기 와도 이렇게 사람들이 물이 좋다. 어떻게 사람 다 좋아. 응. 아, 예, 뭐 해드릴까? 예? 가는 모르네. 아, 다른, 다른 거. 아, 따, 봐봐, 어머, 추억의 대관령 신청곡 들어왔다, 야. 어, 애창곡에 가시면 있을게요. 응? 나도 부르는 소리가 어디서 난 것 같은데. 야, 이런 거를 눈구녕이 이런 거에 벌금을 안 돼. 용문산아 네가 와라. 제가 어, 이미자 선생님 타임, 그리움은 가슴마다, 모정 뭐 이런 거는 해. 뭐 동백아가씨, 여자일세 이런 건 너무 흔한 거고, 울어라 열풍아. 이것 중에서 우리 아 그래? 음. 왜냐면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팀들이 나눠져 있네. 이렇게 젊으신 분들도 계시고 우리 엄마 아빠들도 계시고 언니 오빠들도 계시고. 멀뚱멀뚱 보지 말고 신청을 하란 말이오. 알았지? 자, 추억의 대관령 먼저 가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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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관령목에 대관령 지붕이 아름다운 꿈이 내 눈물이가 안개에 내리네. 눈물들의 정을 두고 미련을 울며 떠나는 나중에도 얼음 멈추네. 구름 넘치는 해남도 쉬어가는 대관령목에. 자, 엿도 하나씩 사주시고 그러셔요. 어, 나라가 이거 여기서 이거 왜 하고 있어? 삼천 원짜리 엿 하나 팔라고 그래. 자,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씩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대관령목에 아, 돌고 돌아 굽이 굽이 돌아서 관련 넘어가는 그 날이 우정하로 약속한 아무 말 없이 보내는 그 마음도 내 맘 같을까. 서서는 지내도 저 대관령 보내 서서는 지내도 들고 노래 대관령 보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
어머 세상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또 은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예, 또 팁도 주시고, 예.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자, 어, 이게 사람이 있잖아. 뻗을 자리하고 누울 자리하고 죽을 자리를 다 봐야 된다고.
나 이제 들어갈까?
예. 그럼요. 이렇게 쭉쭉 빠지면 우리가 또 사람을 모아가지고 이 부에 또 올라와야지. 사람 막 모였을 때 그때 나와야지. 사람 없을 때 계속 하면 쪽팔린 거야.